서울 인근에 가까운 차박지로서 아주 유명한 곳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여기에서 차박들을 많이 하시는 거구나. 낚시도 많이 하러 오시나 봐요. 여기서. 바다하고 민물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낚시가 잘 되니까 저쪽에서 캠핑카를 저기까지 갖고 들어가네요. 자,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여기 뒤에도 공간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이렇게 즐길 공간이 있네요. 와, 망둥어 엄청 잡으셨네. 와, 대박입니다. 차박할 공간은 진짜 많네요. 진짜 많고 좋은 곳도 많고, 그리고 view도 좋고 공원도 잘 돼 있어가지고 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쪽 구석탱이에 노지 캠핑 할 수 있는 자리 조그맣게 하나 마련해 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자, 여기 평택호 관광단지는 주로 이제 낚시하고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오세요. 자, 요쪽에는 화장실이 아주 크게 이렇게 있고요. 아무래도 화장실 부근에서 차박을 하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텐트 치고 그러시는 분들은 없는데 하지 말라는 글은 없네요. 자, 여기 앞에 낚시도 하시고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차가 여기까지 들어오시는구나. 아, 저기에서 낚시를 하시나 보다. 아무래도 이제 바다하고 민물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들이 낚시가 잘 되니까 저쪽에서 캠핑카를 저기까지 갖고 들어가네요. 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저기 끝에 캠핑카를 저렇게 두고 낚시도 하시고 노지 캠핑을 즐기시네요. 자, 화장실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화장실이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뭐 공원이라서 관리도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깨끗하게 잘 돼 있습니다. 나무 그늘에서 화장실 앞에서 차박하는 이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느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여기 뒤에도 공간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이렇게 즐길 공간이 있네요. 아, 고기 많이 잡았다.
음, 어, 진짜.
오, 망둥어야? 망둥어가 많이 나오나 보네. 뭐 나와요, 사장님? 망둥어 나와요? <laughs> 자, 평택호 관광단지가 저쪽이고요. 요쪽 뒤로 오면 요렇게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리고 낚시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고기도 많이 잡으셨어. 이거 한번 봐볼까요? 와, 망둥어 엄청 잡으셨네. 와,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낚시도 하실 수 있는 이런 곳에 한번 차박 올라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평택호 관광단지 옆으로 오시니까 이렇게 어, 차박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낚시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때 보신 것 같이 망둥어가 많이 잡히네요. 저 왼쪽에 차 있죠? 그쪽으로 이렇게 차박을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 왼쪽에 여기 이제 화장실이에요. 바로 앞에 화장실 있고 정면에 개수대도 있고 나무 밑에서 요 그늘 아래서 차박을 즐길 공간이 있습니다. 저 앞에 캠핑카도 하나 보이네요. 자, 정면에 개수대도 있고요. 이렇게 공원시설이 쭉 있습니다. 아, 여기 좋네.
어머, 어, 야, 여긴 너무 좋다.
오, 이렇게 공원이 쫙 조성이 돼 있네요. 아, 문도 열리고 아주 깨끗하게 아, 잘 돼 있습니다. 에어컨도 잘 나오네요. 공원으로 조성이 잘 돼 있고요.
데크길이 있네.
데크길이 잘 돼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노지 차박 정도 즐겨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 뒤로는 이제 공원이에요. 가는 길이 있네. 자, 여기서 올라가셔가지고 쭉 가시면 아, 요렇게 이제 삽교호가 보이는 길이 있네요. 아, 여기 좋네.
어머, 어, 야, 여긴 너무 좋다.
어, 좀 한번 보여줘봐. 여기 우측에. 와, 여기는 뭐 이렇게 공원이 쫙 조성이 돼 있네요. 화장실도 여기 아주 크게 잘 돼 있어요.
여긴 다,
자,
이 밑에도 자기야, 너무 좋은데?
음. 와, 이쪽으로 조금 더 왔더니요, 이렇게 공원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어, 화장실도 너무 잘 돼 있는데요. 여기 중간에 있는 화장실인데 한번 가볼게요. 아, 문도 열리고 아주 깨끗하게 아, 잘 돼 있습니다. 에어컨도 잘 나오네요. 아, 이 옆에 개수대도 있어요. 손 닦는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 광장이 아주 잘 돼 있네요. 삽교 옆에 있는 광장입니다. 야, 나 이런 데를 처음 와봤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이, 이곳을 이렇게 많이 왔는데도 처음 와봤어요. 와우, 저 뭐야, 배가 엄청 크네. 어, 이런 곳을 왜 이제 알았지, 내가? 와, 너무 좋은데요? 물도 엄청 깨끗해요, 여기는. 무슨 서해 바다 물이 아닌 것 같이 이렇게 깨끗하네요. 쭉 노지 캠핑 하시면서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
물도 엄청 깨끗해요. 여기는 무슨 서해 바다 물이 아닌 것 같이 이렇게 깨끗하네요. 저쪽 등대까지 쭉 노지 캠핑 하시면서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이런 곳을 왜 이제 알았지 내가? 와, 너무 좋은데요? 한번 쭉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이곳은 당진의 안선포구예요. 안선포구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고 차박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바다가 이렇게 깨끗한 곳이어가지고 낚시하기도 정말 좋습니다. 저 앞에 계단도 있어가지고 내려가서 놀기도 너무 좋고요. 저 반대쪽은 등대가 있어가지고 낚시들도 많이들 하시네요. 저 반대쪽에서도. 이쪽에서도 캠핑하시면서 낚싯대 던져놓고 소주 한잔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파도 소리 너무 좋은데요? 당진에 안선포구로 노지 캠핑 한번 놀러 오십시오. 와우. 그렇죠. 어우, 화장실 이렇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잘 깨끗하게 사용합시다. 서울에서 한 시간도 안 되는 서해안의 노지 캠핑지입니다. 자, 화장실은 이렇게 깨끗하게 잘 해놨습니다. 소라 잡으러 오신 거잖아요. 네. 많이 잡으셨어요? 많이 잡으셨나 본데?
한 스무 개, 서른 개.
<laughs> 아, 부럽습니다.
앞이 안 보여서.
자, 이렇게 나무 그늘 아래서 자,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근처 바로 옆에 바다를 보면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주차장에서 차박 정도 즐기는 거고요. 여기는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좋은 곳이고, 여기에서 저 앞에 농어촌 공사 성문호 관리소 옆으로 노지 캠핑지가 있습니다. 거기는 텐트를 칠 수 있는 노지 캠핑지고요. 바다를 보면서 소주 한 잔을 들이킬 수 있는 아주 좋은 <laughs> 노지 캠핑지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요 성문호 관리소 옆으로 이렇게 이제 항구가 있어요. 여기는 이제 낚시하러들도 많이들 오시고요. 배 타러 오시는 분들, 그 주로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오시는 곳이에요. 아, 해루질 하러 오시는 분들, 하, 낚시하러 오시는 분들 많죠? 여기다 이제 이렇게 텐트를 쳐놓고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곳입니다. 이곳은 이제 석문 방조제 인근의 노지 캠핑지로서 이 앞에 바닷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기에 아, 정말 좋습니다. 여기 가는 길마다 이렇게 차에서 차박하시는 분들, 이렇게 텐트 치는 분들 이렇게 즐기고 있습니다. 이곳은 낚시를 할 수 있고 앞에 바지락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저쪽에서 해 떨어지는 낙조를 보면서 소주 한 잔 들이킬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석문 방조제는 유명한 게 뭐냐, 해루질이에요. 해루질이기 때문에 바지락 해루도 많이 오시고 소라 해루도 많이 오시고, 이곳에 해루질하는 가장 포인트가 이 벽 쪽으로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요쪽이 해루질 포인트거든요. 이십칠 번, 이십팔 번이 해루질 포인트인데 그 앞에 바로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 그곳에서도 노지 캠핑을 많이들 즐기십니다. 여기는 포타포타를 꼭 하고 오셔야 되고, 주로 이제 해루질 우측에 있는 방조제를 넘어서 해루질을 하는데 요 해루질 포인트하고 가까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고 해루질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요 왼쪽에, 왼쪽에 보시면 이게 호예요. 이건 민물이기 때문에 민물 낚시 하시는 분들도 여기에 많이 오십니다. 여기 캠핑카도 서 있네요. 이렇게 이제 석문 방조제는 요 이십칠 번, 저기 봐보세요. 이십칠 번 포인트 그 앞에서 주로 많이들 하십니다. 자, 이렇게 석문 방조제 옆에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노지가 있어요. 이 노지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시면 되고요. 요 밑으로 가시면 이쪽으로 민물 낚시를 즐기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포인트가 있어요. 여기 앞에. 그리고 여기 이십칠 번이라고 적혀 있죠. 이십칠 번이라고 적혀 있는 여기로 넘어가시는 거예요. 이 석문방조제는 해루질 뿐만 아니라 노지 캠핑, 낙조 보는 것도 너무 좋습니다. 야, 기똥 찹니다. 참, 이 지역이 죽이네. 아. 자, 이 석문 방조제는 해루질, 낚시, 낙조 view 뭐, 아, 너무 좋아요. 서울하고 멀지 않은 이곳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 기똥찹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리면 자그마한 포구예요. 애들 데리고 오셔서 노지 캠핑 하시면서 해루질 하기도 너무 좋은 곳이고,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해루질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차를 타고 저 안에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아, 엄청 잡으시네. 해루질 하시는 거 봐봐. 와, 대박이다. 뭐 이렇게 굴을 따는 거야. 뭐야? 어? 바지락 캐시나 보다. 어, 뭘 이렇게 막 캐시네. 해루질을 하고 싶고 노지 캠핑을 즐기고 싶고 바다의 낙조, 낙조를 보고 싶으시면 이곳 꼭 한번 놀러 오십시오. 저 앞에다가 이제 텐트를 쳐놓고 먹을 것을 즐기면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고요. 자, 화장실은 이렇게, 자, 이 자그마한 포구에 이렇게 해루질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차를 타고 저 안에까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view가 너무 좋고요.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야, 참, 이게 서해안의 클래스입니다. 기똥찹니다. 물 빠질 때 날짜 잡아서 한번 꼭 놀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지락 뭐 엄청 작고 바닥이 이렇게 단단해 가지고 뭐 딱딱해요. 한번 바다도 한번 볼까요? 와, 와, 이쪽에 뭐 어마어마합니다. 저 안에까지 그냥 뭐 다 계시네. 야, 해루질을 하고 싶고 노지 캠핑을 즐기고 싶고 바다의 낙조, 낙조를 보고 싶으시면 이곳 꼭 한번 놀러 오십시오. 아, 정말 좋습니다. 노지 캠핑하기 정말 좋은 그런 곳이에요. 먹거리도 훌륭하고 서울에서 멀지 않은 바닷가 앞에서 노지 캠핑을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그 빨간 등대, 흰 등대가 너무 이쁘네. 이곳은 이렇게 파쇄석 바닥에다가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이렇게 깨끗하고 좋습니다. 바다 view를 보면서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이런 곳이 대한민국에 몇 곳이 있겠습니까? 잘 지키고 관리해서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늘 클캠 하시고요.
아, 오늘은 물이 싹 다 빠져가지고 조금 분위기가 다른데요. 이곳은 이렇게 하얀 등대와 빨간 등대가 멋지게 서 있는 노지 캠핑 하면서 늘 행복하시고 즐거운 이십오 년 되길 바랍니다. 따뜻한 봄 되면 꼭 한번 놀러 오십시오. 봄이에요. 입춘 지나고 봄이 왔습니다. 아, view가 너무 좋죠, 서해안이. 이 맨 끝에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주 조그맣게 자리는 있네. 아, 아, view가 너무 좋죠, 서해안이. 너무 이쁩니다. 야, 여기 공간이 조금 있네. <laughs> 빠르시면 여기 와가지고 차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옆에 화장실도 저렇게 있고요. 바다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낚시하시러 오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깨끗한 화장실이 있는 왜목마을입니다. 와, 여기 뭐 암벽이 너무 멋있다. 어, 여긴 뭐지 도대체? <laughs> 어, 여기는 뭐 캠핑 등을 하네요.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아, 이쪽은 아직도 알박이가 이렇게 있네요. 아, 대박입니다. 아, 이게 철조망을 다 쳐놨네. <laughs> 예전에는 이 소나무 아래에서도 캠핑을 다 했었는데 다 쳐놨네요. 아, 중간중간에 어느 정도의 공간은 있어요. 오셔가지고 즐길 공간은 있는데 거기가 이제 주차장이 아니기 때문에 막 낚시하고 그 정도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 반대쪽에 공원 있죠? 요 공원에서 이렇게 차를 저쪽 주차장에다 대놓고 들어와서 캠핑을 즐기기도 하시네요. 화장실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이곳이 더욱더 유명했었던 것이죠. 아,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곳은 예전에 아주 유명한 그런 노지 캠핑지였어요. 보기에도 이렇게 섬같이 생겨가지고 너무 이쁘죠. 주변에 약간의 공간이 있는데 그런 곳에서 이제 차박이나 이런 거를 즐기시고 계시네요. 날씨 좋은 이월입니다. 봄 되면 노지 캠핑지 많이들 오시고 낚시하러 많이들 오시는데 이곳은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봉주리였습니다. 대한민국 어디나 지금 이제 주차장법 때문에 주차장에서는 취사 야영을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이곳은 현수막까지 걸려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단속에 걸리는 거고요. 조금씩 자리가 있어요. 그런 곳에서 즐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음, 클캠 하시면서 캠핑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이 해 떨어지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저도 자주 오던 그런 곳입니다.
Way back a year ago.